And next up, Elon will update beyond our
네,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만나 뵙습니다. 제가 직장 생활도 하고 요즘 건강의 중요성을 절실히 깨닫고 있어서 퇴근하면 운동하기 바쁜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어렸을 때는 24시간을 책상에 가만히 앉아 있을 수도 있었고 뭐든지 오래 하는 것은 자신이 있었는데요. 지금은 그렇게 하면 바로 몸이 굳어버리는 것을 느끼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건강 챙기시고요. AI 로봇이 나오면 더더욱 운동하는 삶, 취미 생활을 하는 삶이 중요해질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어제 테슬라 AI day가 열렸었습니다. 재밌게 봤고요. 인공지능 구현을 위한 테슬라의 현재 기술력을 여실히 보여준 행사였습니다. 전문적인 내용들이 많아서 일반인이 보기에는 저거 AI 연구하려면 저 정도 하고 있는 게 당연한 거 아니야? 라는 정도로 본 일반인들이 많았을 것인데 경쟁 업체가 봤을 때는 후덜덜한 기술 격차를 느꼈을 것입니다. 저는 AI day의 진행이 어려운 전문 용어로 계속되는 걸로 봐서 저녁에 주식이 좀 떨어질 수도 있겠구나 싶었는데요. 후반부에 일반인이 오호라 할 수 있는 로봇 얘기가 나와서 주가가 그나마 현상유지 선방을 하였던 것으로 생각합니다. 주식 얘기는 이제 굳이 하지 않아도 작년처럼 여러분이 불안해하는 시기는 이미 지났다고 보고 테슬라 주식은 안정화되고 있다고 저도 보고 있습니다.
Now, unlike JoJo, it's not real.
테슬라의 AI 기술이 넘사벽이다.
JoJo is real. The Tesla bot will
이 부분은 인정하고요.
But basically,
테슬라 로봇을 만들 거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 타이밍에 갑자기 왜 로봇 얘기를 할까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during our cars, Tesla is arguably the world's biggest robotic Our cars robots on wheels.
많은 분들은 AI 기술을 개발하면 당연히 전기차 자율주행에 완벽히 먼저 적용하게 되고 더 나아가 로봇에 바로 적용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로봇 사업을 얘기한 것이다.
Private computer and obviously, addressing the world world.
요 정도까지만 여러 유튜브 채널에서 얘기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It kind of makes sense to put that into
네, 이 사실은 맞고요. 그러나 저는 좀 더 나아가 더 큰 그림으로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sensors, batteries, and actuators. So
이 영상은 테슬라에 관심이 많고 사랑하는 분들께 일론 머스크가 여러 이유로 직접 이해하기 쉽게 세세한 언급을 하지는 않고 있지만 테슬라 회사와 관련된 어떤 통찰력을 드리고자 하는 목적이 있습니다.
it looks it's intended to be friendly navigate through a world built for humans and
그래서 영상을 업로드하는 것은 자주 하지 못하더라도 다른 유튜브 채널에서 단순히 그 단편적인 사실만 공유하고 뭔가 부족하다 싶을 때 영상을 가끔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dangerous Such that it is physical level and most likely
자, 몇 개월 전에 테슬라 뉴럴링크 소식이 있지 않았습니까?
Happen, but
그 원숭이가 탁구치는 게임을 하는 그런 소름 돋은 영상 기억하시죠?
you never know. So light
뉴럴링크 사업은 좀 조심스러운 것이 있습니다.
5 miles an hour.
살아있는 생명을 대상으로 연구를 하고 우리의 뇌에 전자장비를 이식한다는 등의 그런 연구 내용 때문에 사람들에게 혐오감을 주기 쉽습니다.
So it's a 5K has sort of a screen where the head is information,
따라서 그 소식도 그렇게 자주 공개하고 있지는 않은 듯한데요.
autopilot system in it. So it's
자, 테슬라 로봇 사업을 공개한 이 마당에 뉴럴링크와의 시너지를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어제 일론 머스크가 말한 휴머노이드 로봇의 완벽한 AI 소프트웨어를 장착하면 혼자서 알아서 주어진 일을 척척 처리할 것이라고 합니다.
self-driving computer, and all of the same I think that are really having robot navigate through the world without
자, 그런데 현재 자율주행의 FSD 개발 과정을 한번 보실까요?
explicit, like instructions.
자, 차에게 갑자기 운전해 라고 하면 차가 알아서 운전을 하는 것일까요?
And you pick up that bolt,
자, 아니죠. 인간이 운전한 엄청난 데이터를 기반으로 가장 효율적인 움직임을 그 AI는
that wrench. It should be able to say, please go to the store.
실현하는 것입니다. 정확히 말하자면 오토파일럿이 운전하다가 실수한 부분을 인간이 체크해 준 데이터를 기반으로 해가지고 가장 사고 안 나는 방식으로 학습시킨 최종 산출물이 FSD AI가 된다는 것이겠죠.
Down because what is the
자, 마찬가지로 테슬라 로봇이 가정집에 구매가 돼서 가정집에 들어갔습니다.
what happened?
그곳에는 다양한 잡다한 소일거리들이 있습니다. 뭐 설거지, 청소, 애견 밥주기, 목욕시키기 등등.
I think long term that they will need
자, 가정이 아닌 곳도 있습니다. 공사 현장에 물건 옮기기, 서빙부터 회사에서의 사무 작업까지 엄청나게 많고 많은 종류의 인간을 대체할 일들이 지금 널려 있습니다.
it's in the yeah, but I think it's essentially in the future,
자, 우주는 또 어떤가요? 우주 얘기를 해볼까요?
if you want to do
산소가 없는 화성, 금성 대기에서
yeah, I think profound
먹을 것도 없고 기온도 맞지 않아서, 자, 밤에는 우주복이 살짝 고장이라도 나면 엄청난 비용을 들여서 교육받은 우주비행사의 목숨은 그저 파리 목숨과 다름 없어질 것입니다.
army.
자, 이때를 위해서 일론 머스크는 로봇을 준비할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So
당연한 계획인 것이죠. 사람을 보내는 것보다 로봇을 보내서 그러한 위험한 환경 속에 일을 시키고 결국 사람이 나가서 활동할 수 있는 환경을 로봇이 구축하는 그러한 행동대장 역할을 수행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저는.
come back on
그래서 휴머노이드 형태가 필요한 것이고요. 가능하면 인간과 거의 똑같은 거의 모든 면이 똑같아야 진짜 인간이 바로 안전하게 구축된 환경을 나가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일 것입니다. 자, 그럼 테슬라 로봇이 처음으로 도착한 척박한 화성 환경에서 혼자 인간이 명령한 환경을 구축하는 작업을 진행할 수 있을까요?
There we go.
자, 불가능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엄청나게 똑똑한 로봇이 아니고서야 인간만큼 처음 직면한 일을 처리하는 것은 에일리언 영화에 나오는 그 로봇 정도의 기술력이 아니면 힘들다고 생각을 합니다.
Maybe.
가정 환경에서도 같습니다. 내가 접시를 깨지 않고 설거지하는 것을 테슬라 로봇에게 학습시켜야 테슬라 로봇에게 결국엔 맡길 수가 있는 것입니다.
Yeah. We have to where things are going.
즉 테슬라 로봇이 잘할 때까지 접시를 맡기거나 아이를 돌보게 하거나 위험물을 옮기게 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We are. There we go. Great.
자, 여기서 시뮬레이션을 이용하면 된다라고 하지만 시뮬레이션 그 자체도 현실에서 정보를 가져와야 구축이 되는 그런 제2차적인 생산물, 가상현실인 것이죠. 자, 여기서 뉴럴링크 기술이 필요하게 됩니다.
I mean, thanks to all the presenters. That was super.
테슬라 로봇이 스스로 인간처럼 자신의 삶을 살아가는 존재가 아니기 때문에 새로 맞닥뜨린 환경에서는 최소한의 시범 운행이 필요하고 시범 운행 시에 학습 실패가 엄청난 피해를 가져온다면 테슬라 로봇을 사용할 의미가 없는 것이겠죠.
I'm just curious, really interesting what they're taking. To what extent are you interested in anything that
자, 그래서 일론 머스크가 우선은 반복된 작업에 일을 시키겠다고 한 것입니다.
I mean, it is
이미 정답이 나와 있는 행동을 시키겠다는 의미인 것이죠.
create the system, so
그러나 테슬라 로봇의 궁극적인 목적은 반복적이지 않아도 사용자가 뉴럴링크로 자신이 virtual reality로 운행을 해보고 그 적은 양의 데이터를 기반으로도 시뮬레이션을 통해 학습해서 한 번만 알려주면 그 이후부터는 알아서 잘하는 AI가 되는 것이 궁극적인 목적이겠습니다.
I'm not sure how. Let people wondering. I say that cars started to
이때 필요한 것이 뉴럴링크이며 사용자가 로봇의 화면과 센서를 원격으로 운행하고, 즉 테슬라 자동차를 운전하듯이 이러한 행동을 AI가 스스로 학습을 하여서 화성에서도 위험한 임무를 수행할 수가 있는 그런 시스템일 것입니다.
The compiler problem only accelerators and getting current
또한 테슬라 로봇이 일을 하다가 어떠한 문제가 생겼을 때 뉴럴링크 시스템으로 바로 사용자가 접속을 하여서 직접 로봇이 되어 문제를 해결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one difficult
자, 이쯤 되면 생각나는 영화 있으시지 않습니까?
Have we solved the problem?
아바타라는 영화가 있습니다.
Confident we will solve
자, 그뿐 아니라 테슬라 로봇이 아바타가 되어서 심해 여행, 우주 여행, 인간이 가지 못하는 환경과 상황에서도 다양한 현실 체험을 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Is, as you enough model parallel, enough data parallel,
자, 마지막으로 테슬라 차를 타보신 분들은 다 느끼셨겠지만 인간의 몸은 너무 연약합니다.
and we
테슬라 모델 3 퍼포먼스 그 자동차의 가속도에도 제로 빼기 3초인가 그렇죠? 가속도에도 정신이 어질해지고 합니다.
further scale
사람은 모빌리티가 조금 과장해서 빛의 속도만큼 빨리 가려면 그만큼 관성 가속도를 견딜 수 있어야 합니다.
but as that Tesla has.
And our
자, 우주복을 입어도 그것은 관성 가속도라는 거는 뭘 차폐를 할 수가 없이 극복할 수가 없는 그런 자연의 속성입니다.
we can different features.
우리의 인형몸인 AI 로봇이 그 일을 대신 해주어야 우리는 다행성 종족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Given that training is such a soft scaling application,
자, 여기까지 테슬라 로봇과 뉴럴링크를 연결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all these high
항상 건강 잘 챙기시고, 예, 감사합니다.
give you that performance because you're doing computations on limit.